안녕하십니까, 김성수입니다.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 쌍용 렉스턴 스포츠 칸 디젤 2.2 4륜 차량입니다. 옵션은 노블레스예요. 이 차량 연식은 2021년식이고 키로수는 13만 킬로입니다. 사고 완전 무사고고 저희가 오늘 판매하는 금액 2290만원에 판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롤 케이지도 장착이 되어 있고 루프 텐트라든지 여러가지 옵션을 추가로 장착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. 이 견인고리까지 구조 변경이 되어 있기 때문에 캠핑이나 차박 여러가지 용도로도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, 전동으로 접혔다 펴졌다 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어요. 세차를 아직 안 한 상태입니다. 광택도 내지 않았어요. 그렇기 때문에 차량이 조금 더러운 거는 이해를 해주셔야 될 것 같고, 외판 상태 아주 깨끗합니다. 흠잡을 곳 하나 없습니다. 실내도 보여드릴게요. 전동으로 올라오는 스피커가 아주 멋있습니다. 키로수는 13만 1086km고 내비게이션과 around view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 옵션이고요. 양쪽 통풍 열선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. 풀 오토 에어컨도 장착이 되어 있죠. 하이패스 룸미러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. 당연히 사륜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. 실내 상태 아주 좋습니다. 차키도 두 개가 있고요. 뒤쪽 전동 컨트롤할 수 있는 리모컨도 두 개가 같이 있습니다. 이 차량 저희가 2290만원에 판매를 할 거고요. 튜닝 내역을 다시 알려드릴게요. 자동차 인치역, 트렁크 전동 슬라이딩 도어, 그리고 최고급 롤 바, 견인 장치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. 이 차량 빠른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. 이상 김성수였습니다.